신민 선생님이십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신박한 과학 대치메카의 신민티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십여 년간 어, 모 학원에서, 대치동 소재 학원에서 근무를 하다가 아, 이제 어, 인큐베이터 안에서 나온, 네, 갓 태어난 아이입니다. <laughs> 네. 어, 화학교육과를 나와서요. 어, 화학 전공, 화학교육 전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화학과 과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이렇게 표지 제목으로 Runner's High라고 하였습니다. 어, 저의 강점이 아닌가 싶어요. 아이들과 함께 달리면서 달릴수록 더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같은 과학이다 라는 의미로 Runner's High라는 표제를 붙였습니다. 어, 요즘에 제가 모든 교재에 넣고 있는 건데요. 과학의 신, 신민과 함께 하자는 신과 함께 프로젝트입니다. 아, 제가 지금 눈이 조금 부어있죠. 제가 어제 쌍꺼풀 수술을 해가지고 아, 저, 저, 아니, 다래끼가 좀 심하게 나서 지금 예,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건 통합과학하고 화학원입니다. 그리고 그 둘의 연계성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요. 제 수업의 특징, 그리고 개설 강의, 강의 계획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합과학과 화학인데요. 어, 제가 이 통합과학 전체의 커리큘럼 쭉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렵다라고 평가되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어, 제가 객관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상위권 학생들에게 어, 조금 어렵다 싶은 것은 사실 얘밖에 없습니다. 산화환원, 그 다음에 산염기 중화반응. 어, 얘는 사실 전교권에 드는 학생들도 선생님 시험기간이 되자마자 선생님 저 문제를 좀 못 풀겠어요 라고 하고 제가 학원이 끝나는 시간에 찾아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끝나고 나서라도 막 질문을 하는 파트가 유일하게 여기입니다. 나머지는 공부를 잘하는 차상, 최상위권 학생이라면 그렇게 어렵진 않다. 특히나 어, 여기 보시면 뭐 별의 진화, 원소의 생성, 그 다음에 어, 여기 특히 지구 시스템 이쪽은요, 중등 과정이 튼튼하게 되어 있는 친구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중등 과정에 배웠던 모든 것들을 조금 취합해 놓은 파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아이고. <laughs> 저기 보시면 원소와 주기율표, 뭐 화학결합, 그 다음에 주기적 성질 이렇게 나와 있는 데가 있는데요. 사실 얘는 어머님들 보시기에 제목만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맞죠? 예, 그런데 이 파트가요, 화학원 전체 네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 중에서 이 단원과 삼 단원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사실 내용은 너무 쉽죠. 그런데 어 제가 작년에 중대부고를 음 이제 열다섯 명 정원으로 마감을 하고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뭐 지금 이번에는 기말고사 때는 더 인원이 좀 늘어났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늘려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친구들이 이번에 뭐 전교 오 등 안에 세 명이 들었거든요. 뭐 되게 잘하는 친구들끼리 모여, 원래 이제 시드가 되게 좋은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중에 한 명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 십이월 달부터 가르친 애가 대부분인데, 그 세 명 다 그 십이월 달부터 가르쳤던 애들입니다. 근데 그 친구들 중에 한 친구가 제가 태어나서 학생을 그렇게까지 존경하고 사랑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어, 저희 가족들 다음으로 가장 사랑하는, 어, 사람입니다. 근데 그 친구가 항상 만점을 맞는 아주 뭐 천재 같고 노력도 천재고 대단한 친구인데, 그 친구를 제가 한 문제를 틀리게 했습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예요. 일 학기 중간고사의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일 번 문제부터 틀렸습니다. 딱 그 한 문제 틀렸는데 제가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그 안모 학생인데 그 친구를 한 문제 틀리게 했다라는 죄책감 때문에 어머님하고도 되게 라포 형성이 잘 돼 있는 상태였는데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펑펑 울었습니다. 뭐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었는데 학생들 때문에. 근데 다행히도 전교 일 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 틀려도 전교 일 등 했다. 그리고 그런 천재들, 그리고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 때, 이번에 일 학기 기말, 기말고사 때도 한 문제 틀리고 그 다음에 별의 내부라는 그 앞에 부사를 붙이지 않았다고 해서 마이너스 일 점 당했는데도 어쨌든 종합적으로 또 전교 일 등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점짜리가 전혀 없었다라는 거죠, 일 학기 때. 그러면 그렇게 천재 같은 친구들도 왜 틀리느냐, 이렇게 쉬운 단원을, 쉬운 단원이 아니기 때문이죠. 어, 화학원 이 단원, 사 단원에 그대로 포함되어 있던 내용이다 보니까 그, 어, 아무래도 화학원 이 단원, 삼 단원에 해당되는 수능 기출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서답형 같은 경우, 서답형 이 번 같은 경우는 팔 점짜리인데 여덟 가지 소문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덟 개 소문항이면 한 문항당 몇 점이죠? 일 점이죠. 그러니까 서답형 이 번이 여덟 문제로 쪼개져 있고, 그리고 서답형이 한 다섯 개 정도 되면 삼, 사십 문제가 되겠죠? 객관식 따로고요. 근데 또 객관식은 거의 대부분이 다 기출문제에서 그대로 오려붙이겠습니다. 그냥 내용만 조금 조금씩만 바꿔요. 그러니까 이제는 풀 줄 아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온 거죠. 그냥 빠르고 정확하게 잘 풀 수 있는 학생들이 좋은 어, 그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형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끔 답답한 게 어머니들께서 그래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수업 들으면서 일, 일, 이 등급 절반 정도는 뜬다고 들었는데 그게 뭐 저희 아이도 가능하겠죠? 일단 그 질문 받자마자 실패해요. 왜냐면 그런 어머님들 치고 선행을 먼저 시, 시켜놓은 학생들이 없어요. 자제분들을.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어도 일, 이 등급 못 맞나? 예, 못 맞습니다. 왜 그럴까요? 화학원 이 단원, 삼 단원의 전반적인 내용들이 수능 기출문제들 그대로 나오는데 그때 돼서 오, 육 주 공부해가지고 얘를 해결할 수 있으면 수능이 존재하지 않겠죠. 사실 이 오, 육 주 동안 얘네들을 다루는 주차는 한 이 주밖에 되지 않을 텐데 그 이 주 가지고 이 수능 문제를 맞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죠. 네. 문제는 얘입니다. 어, 보통 이 학기 중간고사 때 들어가는 단원인데요. 어머니들 잘 아시는 산화환원과 산염기 중화 반응입니다. 얘네들은요, 아시다시피 화학원 사 단원에 해당됩니다. 일 단원과 사 단원이 킬러 파트이고 십구 번, 이십 번 문항을 항상 차지하고 있는 매우 어려운 단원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 사 단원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산화환원 중에 킬러라고 느-, 어, 여기는 중, 어, 양적 관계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양적 관계가 화학원이 아니라 화학투로 넘어갔습니다. 아, 물론 진선여고 같은 데는 산화환원의 양적, 어, 약적, 양적 관계 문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출제가 됩니다. 이게 하, 어, 선생님들께서 교과 과정을 제대로 이해 못 하시고 계신 건지 또는 아니면 변별력을 위해서 그런 걸 출제하신지는 정확히 하긴 모르겠습니다만 어, 진선여고 같은 경우는 산화환원 양적 관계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근데 화학원에서 수능 때는 절대 출제돼가지고 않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신 것은 이 통합과학은 산화환원 산염기 중화 반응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교에서 산화환원의 양적 관계 문제가 그대로 등장하죠. 예. 그리고 이 중화 반응. 이 중화 반응은 정말 요즘에 핫하죠. 너무너무 어렵게 출제가 되는 건데 얘도 십구 번, 이십 번 문항이 그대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요. 어, 제가 이제 자체 교재인데요. 저기 보시면 신과 함께 뭐해서 대충 기, 어, 기출문제 하드 캐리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중동고 이 학기 중간고사, 그 다음에 중동고 이 학기 중간고사 문제가 제가 두 문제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 교재에 실려있는, 어, 이것도 제 교재에서 제 편집본인데, 제 교재에 실려있는 뭐 화학원 기출문제입니다. 보통은 화학원 심화반 때 다루고 있고요. 어, 또는 어, 화학원 예비 고일, 그 다음에 예비 고이 때 다루고 있는 문항들입니다. 보시면 이십 번 문항이죠. 어, 물론 뭐 최근에 이십 번 문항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쉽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어, 제가 장담컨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문, 푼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거의 한 십 초 이내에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은 아이들이 보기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자, 보시면 완벽하게 싱크로가 일치합니다. 완벽하게 똑같은데요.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밑에 뭐 하나 뜰 겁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얘는 중대부고 문제입니다. 중대부고 작년 어, 이 학기 중간고사 마지막 문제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완전히 똑같죠? 완전히 똑같은데 얘랑도 똑같습니다. 이제 통합과학 자체가 완벽하게, 완벽하게 화학원 수능 기출문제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장담컨대요. 어, 저도 학교 선생님으로 잠깐 있었는데, 물론 이제 제 씀씀이를 이기지 못하고 <laughs> 이제 아니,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저 술을 또 좋아해서요. 예, 그래서 이게 참 저는 이 사실 이 명제를 제가 단 거예요. 이 명제가 없으면 X값 이십을 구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학교 선생님들은 이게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고 출제하신 거예요. 사실 농도라는 개념도 퍼센트 농도의 개념으로 적용하면 절대 풀리지 않는 문제고, 화학원에 나오는 몰농도의 개념을 적용해야 되는데, 또는 단위 부피당 입자수가 같다 이런 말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게 출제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도 문제 제대로 못 풀면서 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얘도 지금 완전히 똑같죠. 얘도 한번 보시면요. 얘도 이제 기출문제인데요. 이것도 중대부고 문제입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 어, 이, 이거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항을 스스로 만들어 내시는 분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휘문고에 뭐 이비에스 선생님, 여자 선생님 계시는데요. 그분은 아마 그분이 필드로 나오면 저랑 맞먹지 않을까. <laughs> 유일하게 학교 선생님 중에 제가 인정하는 선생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이게 단대부고 문제인데요. 저는 진짜 단대부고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중화반응이라고 하면 보통 일가 일가의 산, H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이렇게 산염기가 일 대일로 하나하나씩 이제 농도가 다르게 또는 부피가 다르게 적용이 되는 문제들이 나오기 마련인데, 염기가 두 개인 문항은요, 정말 화학원 고유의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산 하나, 염기 두 개, 그 다음에 총 양이온수 구하는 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얘는 완벽하게 화학원 <laughs> 문항인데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얘도 역시 십구 번 문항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너무 답답한 거예요. 학부모님들 와서 선생님 진짜 그 선생님 수업의 절반 정도가 일, 이 등급, 저번에 열다섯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일 등급, 이 등급 떴습니다. 근데 걔네들은 제가 어렸을 때 가르쳤던 애들이에요. 걔네들 화학원 기본 심화 다 했고 걔네 일, 이 등급 뜨지 못하게 하면 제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화학 선생님에서 너무 유리한 게요. 저는 중등부 강의를 절대 놓지 않습니다. 저 왜 그러냐면요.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을 정확하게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등부 베이스가 엄청 중요합니다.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고등학교, 고등학교 화학을 가르치면서 통합과학을 가르치는 게 가장 유리한 이유가 뭐냐? 킬러라고 여겨지는 건 화학밖에 없어요. 마지막에 이제 송전이라고 해서 전자기유도하고 송전 물리 파트 딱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킬러가 전혀 없습니다. 통합과학에서. 근데 킬러가 마침 화학인데 제가 또 화학을 고등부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통합과학 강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제가 보시면 이게 너무 잘난 척을 많이 해서 큰일입니다. <laughs> 자, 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애들한테 그래요. 처음에 애들이 앉자마자 어, 너 몇 등급, 몇 등급, 몇 등급, 몇 등급, 혹시라도 너네 등급 몇 등급 맞을 것 같은지 나한테 궁금하면 물어봐라. 내가 정확하게 맞춰준다. 한 명 빼고 다 맞춰요. 그게 이제 사실은 통합과학 그 뭐야 시험 대비 시작할 때는 얘네들한테 딱 플러스 일 등급만 해줍니다. 뭐 맨 앞에 있는 애들 빼고는요. 그래서 거기까지밖에 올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시작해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아실 거고요. 이제 화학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쓰는 자체 교재인데요. 어, 지금까지는 흑백으로 <laughs> 출판하다가 돈을 좀 써서 이제 컬러로 예, 출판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번 십일월 이십일부터 예비고일과 그 다음에 어, 예비고이에 들어갈 교재 내용들인데요. 어, 다 이제 컬러로 준비했고요. 사실은 이런 내용들은 선생님들도 모르는 것들이에요. 제가 강사를 하면서 나름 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마감을 쳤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마감을 했던 강사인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좀 고마운 요인들이 있어요. 제가 그 지금 모 학원에서 십 년 동안 있었는데 그 학원 원장님께서 저한테 다른 사람 강의 보지 마라. 근데 어, 그거 하나 너무 감사해요, 그분께. 그래서 제가 정말 절대 남의 강의를 보지 않았습니다. 남의 강의를 보지 않고 살아남기 위해서 남들과 다른 방법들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제 모든 노하우들이 다 그대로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그 모든 내용들을 담으려기 위해서 직접 타이핑을 다 했어요. 조교 선생님들 안 썼습니다. 이거 사실 조교 선생님들 쓰면 되게 편한데 그래서 막 다리게 이렇게 많이 나나 봐요. 어제도 거의 날을 샜는데요. 어, 제가 직접 다 타이핑 해가지고 뭐 잘못된 것들 수정까지 다 해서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연습하는 건데 뭐 일가산, 일가염기, 뭐 이가의 일가적정, 일가의 이가적정, 이가의 삼가적정 등등을 그래프로 그리는 연습까지 시킵니다. 사실 적정 유형은 그냥 그래프예요. 이게 어 제가 또 모 선생님들하고 이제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나름 대한민국 이급을 잇는 선생님들 중에 대부분이 거기에 있어요.
근데 작년 이천이십일 년 중하반은 평가원 문제들을 이렇게 푸시는 걸 보면 그냥 평가원에서 제시한 해설대로 푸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제가 딱 풀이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사실 그래프거든요. 근데 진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막 그 뒤로 막 이제 뭐 무슨 스카우트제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인데 정말 압도적인 풀이법으로 어 아이들한테 깔끔하게 문제를 접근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 수업 특징 및 관리 프로그램인데요. 어, 너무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여기가 가장 많이 고민하는데 제가 있었던 학원에서도 이제 관리가 되게 잘 되는 시스템이어서, 근데 저는 조금 저만의 독자적인 방법으로 좀 그 시스템을 구축해 보자. 사실 제가 주말에 이틀 동안 열 시부터 한 시까지 강의를 깔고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강의를 깔고 네 시부터 일곱 시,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강의를 깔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잠깐 문제 풀 때 막 뛰어서 화장실 한번 갔다 오는 거 빼고는 밥 먹을 시간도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제 체력이 안 되면 아이들도 가르칠 수 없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제 수업을 하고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비워놨습니다. 그냥 클리닉 타임 겸 제가 입에 뭐 하나 넣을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을 깔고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비워놨어요. 그때도 클리닉 타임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시부터 열 시, 아홉 시까지 강의를 하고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또 비워놨습니다. 그러니까 클리닉 타임이 주말에만 세 번 들어가는데 이틀이니까 여섯 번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여섯 번의 클리닉 타임 중에서 학생들이 시간이 되는 때 무조건 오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예비고 이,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로 깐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앞뒤로 클리닉 와라. 니네는 그러니까 총 다섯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앞뒤로 클리닉 와라. 왜냐면 그때 공부를 막 취미를 붙여가지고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앞에는 선행 한 번도 안 하다가. 근데 그런 아이들한테 최소한 네가 받을 수 있는 등급에 일, 이 등급을 더 올려주는 방향은 딱 하나밖에 없겠더라고요. 니네 모르는 거 내가 알려주는 거. 조교선생님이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제가 알려주는 거. 그렇다고 해서 조교를 안 쓰는 것도 아닙니다. 조교비도 가장 시급 가장 많이 주는 선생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조교 선생님들은 그냥 업무만 하고 나머지 관-, 학생들 관리만 하고 제가 직접 다 질문 받겠습니다. 백 퍼센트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요. 이제 뭐 상담 전화 같은 경우는 정말 죄송하지만 수-, 하루 종일 수업만 해요. 그래서 상담 전화는 정말 한두 통밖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못 드리고 나머지 문자로 이렇게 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개설한 강의고 이게 사실상 마지막입니다. 강의 계획서는 저희 이제 팜플렛에 나와 있는데요. 이 팜플렛 좀 확인해 주시고, 네, 어, 질의사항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픈하는 것은 통합과학, 고등화학, 그 다음에 고등 내신 정규, 그 다음에 중등 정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순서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사실 얘는 뭐 크게 어머님들께 해당 사항은 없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을 내신반을 한 반만 깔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반씩 깐 이유는 뭐냐면요. 제가 말씀드린 최상위권 학생들이 다 이때 만난 친구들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 만나고 싶어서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왔던 그 인재들이 전교 일 등을 하는 그날을 보기 위해서 깐 것들이에요. 정말 중등 내신이 탄탄해야 고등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어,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에 까는 거고요. 중학교 일 학년 정규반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일 학년 전범위 플러스 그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물리화학을 다 끝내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통합과학 특강입니다. 통합과학 특강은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제가 오픈을 하고요. 십삼 회입니다. 매우 부족해요. 사실 통합과학을 천천히 제대로 하자고 하면은 거의 이십 회는 나와야 됩니다. 뭐 사실 더 길어도 돼요. 근데 제가 십삼 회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커리큘럼을 짜놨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강조했던 부분들은 어, 최소한 한 차씩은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그때 내신에 가서 잠깐 공부해도 최상위권 성적을 받을 수 있는 단원 같은 경우는 최소화해서 컴팩트하게 강의 계획서를 좀 짜놓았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 날 일요일 열 시부터 한 시까지 되고요. 그 이후에 삼월부터는 이 자리에 외대부고 내신 정규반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등화학 선행인데요. 사실 얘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사실 방학 때 논 친구들 치고 성적이 잘 나온 친구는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예비 고일이다. 인생의 마지막이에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중삼은 고삼이에요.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여기 보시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팔 회 특강이에요. 아무리 넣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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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일, 이월밖에 없습니다. 근데 얘는 제가 지금 이 팔 회 특강 같은 경우는 메가스터디, 제가 메가스터디하고 시대인재 두 군데 뛰는데요. 근데 이 <laughs> 메가스터디 시대인재도 팔 회밖에 못 들어가요. 예, 결국에는 여기는 답이 없습니다. 근데 이 팔 회 동안 최대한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일 단원, 사 단원이 가장 어려우니까 일 단원 이 주 반, 그 다음에 사 단원 이 주 반, 그리고 오 주죠. 나머지 삼 주 가지고 이, 삼 단원을 쪼개서 일 주 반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것마저도 안 듣고 그냥 내신 왔다. 그러면 이제 거의 뭐 그 친구는 포기해야죠. 사실은 포기해야 되는 학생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예비고 이다. 얘는 거의 화학원 심화에 해당되는 수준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시간은 짧은데 문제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 너무 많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깔았어요. 왜 그렇죠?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클리닉 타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비고일 화학원 특강입니다. 자, 얘는 얘도 역시 예비고일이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일 날 개강을 하고요. 좀 되게 좋은 시간이죠. 두 시부터 다섯 시. 그러니까 사실 저한테 제 입장에서 돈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laughs> 과목들인데 가장 좋은 시간에 배치했어요. 왜냐면 그만큼 절박한 아이들이 들어와야 되는 타이밍이어서. 그래서 또 한 시부터 두 시, 여섯 시부터 일곱, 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클리닉을 할 수 있는 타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요, 음, 중등부 대상인데요. 만약에 자녀분들이 중등부다, 중등학생이다, 무조건 제일 강추입니다. 화학원을 제대로, 개념이 탄탄한 친구들은요, 정말 한 육 개월 정도 정말 열심히 문제 풀면은 잘할 수 있다고 생각돼요. 근데 개념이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답이 없어요. 그냥 제가 진짜 쪽집게처럼 기출문제, 야, 뭐뭐뭐뭐 중에 뭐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집어주지 않은 이상 맞기도 힘들 정도로. 근데 이 개념반이 십칠 회가 나오는 게 이 시즌밖에 없습니다. 이 시즌이 지나고 여름방학 때부터 듣는 프로그램 드-, 들으시게 되면, 어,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뭐 십일 주, 십이 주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기본반을 십이 주 들으면 저도 너무 힘들고 아이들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또 그때 듣는 애들 치고 공부 잘하는 애들 별로 없어요. 이 타임 때 듣는 애들이 꼭 공부 잘하는 애들, 선행을 먼저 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공부도 잘하는 애들, 열심히 하는 애들 많으면서 주차도 기니까 탄탄하게 다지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이 다음 시즌에 이제 여름부터 시작하는 친구들 중에는 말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요. 아, 어려워요, 뭐예요? 자기들 공부 안 하는 애들. 근데 그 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는 잘 따라오는 한 이십 퍼센트가 그래요. 주차도 짧으니까 진도도 빨리 나가고 문제는 수준은 그대로 유지하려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기회다. 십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원 심화인데요. 이 화학원 심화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여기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저한테 화학원 기본을 들었던 아이들이 제가 지금까지 거의 십여 년간 대치동에 있으면서 가장, 가장 훌륭한 세대가 아닌가 싶어요. 물론 아까 말한 안모 학생이나 이렇게 뭐 천재급 친구들은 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만 한 전교 이, 삼 등급 애들이 막 쫙 깔려 있어요. 아마 걔네들이 다 들어올 것 같아서 가장 기대가 큽니다. 어, 그래서 이 강의도 제가 빠지, 어, 빠지지 않고 반, 어, 열어놨고요. 이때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되게 좋은 골든타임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등 내신 정규입니다. 어, 사실 이 방학 특강이 끝나고부터 이어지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외대부고 통합과학 할 거고요. 자, 이제 중대부고입니다. 사실 이번에 중대부고는 제가, 음, 이제 작년에 맡아서 진행을 했는데 어 이거는 우리나라 일 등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중대부고 일, 어, 일 학년을 맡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유사학교 통합과학 내신을 삼월부터 오픈할 예정인데요. 중대부고하고 유사하면 같이 묶어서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제가 고려하고 있는 건 단대부고는 고려 중입니다. 근데 강의 스케줄이 허락한다면 단대부고까지도 할 의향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열심히 스케줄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 칠 일 근무를 합니다. 주 칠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강의만 해요. 그래서 아, 근데 그렇게 안 하려고 저희 딸, 예쁜 딸 보고 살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짜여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정말 목숨을 걸어야 될 곳이 이것입니다. 지금 모 선생님 한 분께서 얘를 다 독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laughs> 네. <laughs> 너무 자신 있습니다. 아, 뭐, 뭐, 예, 물론 이제 그분들이 이 쌓아놨던 어떤 누적적인 체계나 시스템 같은 건 제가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한 이, 삼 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풀이나 어떤 강의력이나 이런 거는 제가 대한민국 확실히 일 등이라는 자신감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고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는 내신, 어, 뭐 어차피 단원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일 단원, 일 학기 기말고사 이 단원, 이 학기 중간고사 때 삼 단원 이렇게 사 단원 순차적으로 나가고, 휘문고 같은 경우만 누적되기 때문에 따로, 어, 그 친구들만 클리닉하면 되는 상황이어서 얘는 연합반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강의 계획서는 제가 이제 프린터에 나눠드린 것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십칠 회차 중등부 화학원 기본 심화 같은 경우는 아이들 내신 공부하라고 중간에 어, 사월 달에 한 달간 휴강을 합니다. 예, 그거 빼고는 큰 특이사항이 없고 쭉 이어나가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 제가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해요. 어, 정말, 음, 잠도 거의 못 잘 정도로 요즘에 많은 걱정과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긍정적인 스트레스 같아요. 제가 제 교재를 구성하고 제가 가-, 자기 발전을 하기 위한 어떤 긍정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백보 전진을 위한 한 번의 간절한 호흡을 하는 시기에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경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신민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